더 깊은 눈물 속으로. 이외수. 흐린 날 바다에 나가보면 비로소 내 가슴에 박혀있는 모난 돌들이 보인다. 결국 슬프고 외로운 사람이 나뿐만은 아니라고. 흩날리는 물보라에 날개 적시며 갈매기 한 마리 지워진다. 흐린 날 바다에 나가보면 파도는 목 놓아 울고 있는데 시간이 거대한 시체로 백사장에 누워있다. 부끄럽다. 나는 왜 하찮은 일에도 쓰라린 상처를 입고 막다른 골목에서 쓰러져 울었던가. 그만 잊어야겠다. 지나간 날들은 비록 억울하고 비참했지만 이젠 뒤돌아보지 말아야겠다. 누가 뭐라고 해도 저 거대한 바다에는 분명 내가 흘린 눈물도 몇 방울, 그때의 순수한 아픔 그대로 간직되어 있나니 그만 잊어야겠다. 흐린 날 바다에 나가보면 우리들의 인연은 다 하지 않았는데 죽은 시간들이 해체되고 있다. 더 깊은 눈물 속으로, 더 깊은 눈물 속으로 그대의 모습도 해체되고 있다.